그랬어요. 그냥 젤이 이뻐서 다 끝난 아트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다들 아시나요? 화이트 젤 깨끗하고 예쁘게 바르는 방법. 음, 저희 화이트 쿤젤 이십일 번 컬러고요. 얘네가 발림성이 워낙 좋으니까 일단 최대한 대충대충 발라볼게요. 최대한 소량으로. 안녕하세요. 키젤은 leveling이 좋아가지고, 근데 팁에 하면은 매끈하게 발리는데 왜 사람 발에 하면은 매끈하게 안 되고 울퉁불퉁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일단 얘는 발색이 너무 좋은데요? 일단 대충 이렇게 발랐다 치고, 응? 이렇게 발랐다 치고 큐어 갈게요. 안녕하세요. 와우, 군대일님 센스 짱이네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발린 경우 흰색 two coat 하면은 two coat을 해도 얼룩덜룩한 경우가 있잖아요. 소량으로 최대한 얼룩덜룩해 보이게 바를게요. 화면상으로 너무 매끈한가요? 응? 이렇게 큐어 할게요. 화이트 예쁘게 바르는 꿀팁 있으신 분? 제가 많이 써먹는 방법인데, 컬러 제일 보통 화이트는 안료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좀 thick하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쿤젤 십일 번 시럽 컬러예요. 시럽 컬러인데 화이트 시럽이죠. 그래서 저는 화이트 full coat을 할 때는 위에 시럽을 발라줘요. 그러면은 그 뭐라 해야 되지? 화이트의 thick한 젤이 커버를 못하는 그 빈 공간들을 얘가 다 메꿔줘요. 화이트 시럽 컬러가. 그래서 보시면 이쪽이 얼룩덜룩하게 발린 화이트고요. 이쪽이 지금 시럽 젤을 올린 상태예요. 음. 이렇게 하면은 쓰리 코트까지 막 가더라도 얼룩덜룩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시럽 컬러를 이용하시면 매끈하게 커버가 된답니다. 이럴 때 빨리 시술할 때 되게 쉬운 것 같아요. 음? 나름의 꿀팁. 아, 꽃!
꽃을 너무 쉽게 그렸죠? 일단 완성부터 하는 게 할게요. 아, 그리고 이 컬러가 대박인 게 탄생석 십일 번 컬러거든요. 골드 컬러인데 얘를 거의 라인 젤로 쓸 수 있을 만큼 발색이나 밀착도가 되게 좋더라고요, 젤이. 이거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 금방 다시 보여드릴게요. 브러쉬가 다 한 꽃. <laughs> 이 아트는 컬러가 다 한 아트. 어, 말씀 너무 이쁘게 해주시는데요. 보니네일님이신가요? 감사합니다. 음, 저는 시럽 컬러를 올리니까 엄청 오버레이도 빨리 되고 좋더라고요. 음, 일단 아, 저렇게 말씀 예쁘게 해주시는 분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요렇게 탄생석 십일 번 컬러 사용하기 전에 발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바르다가 저 발색하다가 깜짝 놀랐잖아요. 보면 완전 빽빽하게 자글자글하게 발려요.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얘가 이렇게 완전 빽빽하죠? 라인으로 써도 될 만큼? 골드도 싸구려 티나는 그런 옐로우 골드 아니고 진짜 착착 달라붙는 그런? 이거 좀 덜어서 라인 될 것 같은데? 하, 또 세필 브러쉬에 글리터를 음. 얇게 하면 지금 라인도 따질 것 같아. 이렇게? 안녕하세요. 음, 대박이네요. 탄생석 젤 진짜 다 모아야 되겠어요. 여기 탄생석 십일 번 컬러 꽃수술에 찍어줄게요. 이렇게 암수 이렇게 수술을 찍어줬어요. 큐어할게요. 깨알 디테일. 원래 반볼참 올리고 막 그랬었는데 꽃수술 그릴 때 이거 글리터 하나면은 포인트가 완전 살더라고요. 예쁜 골드 컬러. 음, 컬러 대박인 것 같아요.
어, 노래 뭔가요? 음. 약간 샴페인 골드 같은 느낌이죠? 짠! 아트하는데 진짜 얼마 안 걸리죠? 그냥 뚝딱뚝딱 바로 끝나는? 어, 이건 유광 버전 있으니까 무광으로 한번 끝내볼까요? 음, 우리의 꼬무탑. 어, 아까 저는 미경화 닦고 내서, 닦고 나서 작업을 한 거라서 미경화 안 닦는데, 꼬무탑은 미경화를 닦아주시고 위에 올려주시는 게 이제 더 꼬무꼬무한 느낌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꼬무탑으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꼬무탑은 약간 넉넉하게 올려줄게요. 이 그 보돌보돌한 그 꼬무꼬무한 느낌은 진짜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저희 샵에서는 꼬무탑을 엄청 많이 쓴답니다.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저희 원장님이 탑젤이랑 베이스, 꼬무탑 다 키젤 거 쓰세요. 이렇게 매트 매트 하던 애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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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어차피 팁. 꽃 엄청 쉽게 그렸어요. 그냥 쓱쓱 그리기 쉬운. 솔직히 페디는 가까이서 안 보잖아요. 그래서 너무 디테일 들어가도 약간 헛고생 느낌이 조금 있긴 하더라고요. 직업의식이 부족해서 그런가. <laughs> 고객님들이 빠른 걸 좋아하셔서 저희 샵 고객님들은 최대한 빠른 아트로. 음. 꽃은 브러쉬에 라인제, 좀 띠한 제 먹여주시고 요렇게 찍고 빼고 요렇게. 음.
브러쉬만으로 이렇게 라인 그려준 다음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총알 브러쉬 키젤 잭팟 육 번으로 이렇게 대충 구도만 잡아주고 나머지는 여기 잭팟 사 번 브러쉬로 물결 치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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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잎을 그려줬어요. 쉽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간단간단하게 슥슥슥 그리시면 돼요. 옆에도 구도 봐가면서 무광 버전 한번 볼까요? 어? 짠! 무광 버전이 글리터가 조금 더 사네요. 얘가 유광 버전, 얘가 무광 버전. 둘 다 발에 얹으면 너무 이쁘겠다. 그죠? 짜잔. 오늘 아트가 벌써 끝났네요. 아직 이십 분이나 남았는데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있나요? 원래 세월아 네월아 그린 아트 엄청 좋아했었는데 샵에 일하면서부터 빨리 끝나는 아트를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키젤 최근 모으고 있는 음, 컬러가 순서대로 안 돼 있네요. 컬러 이쁜 애도 엄청 많죠, 키젤. 오로라 젤도 빨리 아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바빠서 써보질 못했네요. 요렇게가 올여름 저희 샵에서 지금 대박치고 있는 키젤 여름 신상 컬러. 파스텔 형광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이쁘죠? 얘네가 작년 여름 컬러, 이천십팔 년도 쨍한 형광 컬러. 이 두 컬러만 있으면 진짜 그냥 샵의 여름은 끝날 것 같아요. 아트하기 너무 쉽고 예쁜 컬러죠. 이렇게. 거기에 저희 <laughs> 오로라 젤과 아 오로라 젤 세트로 또 나오는 것 같던데 삼 종 말고 그것도 나오면 아, 푸딩 차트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음, 요렇게 푸딩 젤 치면 발색이 엄청 많을 거예요. 여기 오늘 사용한 푸딩 팔 번 컬러까지 요렇게 있어요. 얘네 입자가 다 똑같지 않아요. 똑같지 않고 어떤 입자는 좀 자글자글한 잔반짝이 있는 애들도 있고 어떤 입자는 조금 큰 입자 들어간 애들도 있고 이렇게 약간 쉬먹기 들어간 펄 들어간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얘는 직접 봐야 이쁜 것 같아요. 음. 자세히 보이나요? 이렇게. 컬러 너무 이쁘죠? 이번 저의 최애템들은 이제 탄생석 컬러들. 얘네 두 개는 아니고 네, 글리, 시럽 젤 안에 글리터들이 들어가 있어요. 저희 푸딩 젤에는. 글리터들이 어쩜 이렇게 고급스러운 애들만 있을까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는 컬러만 바른 거란 말이에요. 여기 밑에가 비치는 시럽 컬러에 글리터가 들어가 있어요. 반짝반짝. 여기 보면 글리터 입자들 보이세요? 안에 자글자글 이렇게 발에 올려도 이제 입체감 없지만 화려하고 예쁜 아트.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은 패디가 톡 튀어나와 있으면 되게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무광 버전, 유광 버전. 흰색 바르실 때 꿀팁은 저희 흰색 시럽 컬러 쿤젤 십일 번 컬러, 이십일 번 컬러 같이 바르면 찰떡이겠죠? 그 쿠, 쿤젤 시럽 컬러가 다른 시럽 컬러보다는 발색이 조금 쨍한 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화이트 위에 one coat만 해도 이제 은폐력이 좋다고 하죠. 얼룩덜룩한 게 다 가려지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젤보다는 시럽 컬러 그렇게 많이 써요. 저는 화이트 시럽 컬러를. 음. 혹시 따로 궁금하신 거나 보고 싶은 발색이 있으신가요?
오늘 아트가 너무 쉬워서 빨리 끝나버렸네요. 아, 도움 되셨다면 다행이네요. 저도 좀 조용히 열심히 한 땀 한 땀 아트하고 싶네요. 진짜 정신없는 그런 아트 말고. 이 정도면은 케어하고 아트하고 어, 한 시간 반 안에 끝나지 않을까요? 페디? 빠르면 한 시간? 한 시간은 너무 빠른가? 저희는 좀 빠르, 빠른? 아, 그거 다들 아세요? 키젤의 램프가 나왔다는 거? 요즘 박스 오픈하는 영상 되게 많이 올리더라고요. 언박싱 영상이라고 하죠. <laughs> 맞나요? 짜잔! 키젤 램프 박스. 아직 사용을 못 해봐서 오늘 방송엔 안 썼는데 같이 구경을 해볼까요? 설명서 친절하게 다 있네요. 어떤 거는 한글로 안 적혀있는 게 있더라고요. 음, 저열 모드도 당연히 가능하네요. 어쩜 램프도 이렇게 예쁘게 출시를 하실까요? 동글동글한 디자인이네요. 안에 어답터도 같이 들어있어요. 음, 음, 엄청 이쁘게 생겼네요. 버튼 있고. 얘가 무광이라서 되게 좋네요. 안쪽에 이렇게 뒷면은 분리도 가능하게 돼 있어요. 램프 개수도 되게 많네요. 엄지손 큐어 잘 되게 사이드 쪽에도 있고. 음, 엄청 심플 깔끔. 음, 얼른 써봐야 되겠네요. 저 지금 저희 샵에서 쓰는 램프가 엄지 쪽이 큐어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엄지 큐어가 잘 안되면 빨리 떨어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램프를 바꾸자고 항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동글동글 너무 이쁘네요. 사이즈도, 사이즈도 엄청 커서 발도 안 찍히고 잘 들어갈 것 같아요.